태양이 대낮에 꺼질 것입니다. 지구상의 가장 큰 사건들이 일어나기 위해 줄지어 있습니다. 휴거, 세계 3차 대전, 짐승의 통치, 666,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 아마겟돈 전쟁, 그리스도의 지상 재림과 통치 등입니다. 특히 미국, 유럽, 중국, 러시아 같은 제국들이 몰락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충실한 나라들이 없는 이유와 세계 정부의 설립을 위해서도 필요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제국들이 동성애를 옹호하고 가난한 나라들을 착취하며 하나님께 등을 돌렸고 지도자들은 반역의 대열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목격 중인 종말 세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멸망을 직전에서 징조들이 나타나서 회개를 촉구하는 시기입니다. 깨어있는 신자라면 이 상황이 중대한 순간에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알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종말의 사건들이 도미노처럼 일어나기 전 최종의 징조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징조는 주님의 날과 중복되어 나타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 징조의 길이는 매우 짧을 것입니다. 마지막 징조는 무엇입니까? 환난과 짐승과 재앙이 오기 전에 징조들이 나타날 것인데 그 타임라인은 일곱인입니다. 일곱인은 교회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일곱인은 두 개의 시즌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시즌 1은 첫째 인에서 넷째 인까지로 전염병, 전쟁, 기근, 짐승의 어젠다이며 일반적인 징조에 해당합니다. 시즌 2는 다섯째에서 일곱째 인까지로 마지막 징조에 해당합니다. 2020년부터 네 가지 인의 징조가 동시에 나타났고 지금은 4년차입니다. 징조들 중에 어느 것도 끝나지 않았으며 여전히 진행 중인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전염병을 보내고 전쟁을 보내고 기근을 보냈으나 아모스가 예고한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동성애의 시대가 왔으나 그들이 여전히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고 돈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산불과 하와이 재앙과 태풍과 홍수로 그들을 깨우려고 했지만 기후변화라는 연막 속에 묻혔습니다. 지금까지 징조들은 모두 땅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징조들은 하늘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다섯째 인의 순교자들이 하늘에서 탄원하는 것은 속히 지나갈 것이고 여섯째 인이 따라올 것입니다. 여섯째 인이 핵심 타임라인입니다. 교회 시대가 여섯째 인에서 종료됩니다. 여섯째 인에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까요? 대낮에 태양이 꺼질 것입니다. 지구는 흑암으로 뒤덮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태양과 달과 별과 하늘은 1초의 오차도 없이 규칙적으로 운행을 해왔지만 갑자기 우주적 붕괴가 일어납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충격적인지 성경 여러 곳에 기록되었습니다. 1월 성신의 붕괴는 우주가 창조된 이후 처음으로 창조 질서가 무너지는 것이므로 공포를 느낄만 합니다. 요엘과 아모스와 이사야 선지자들도 이 사건을 기록했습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할 것이다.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할 것이다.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주님께서도 이 사건을 언급하셨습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태양이 꺼지는 사건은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에도 기록되었을까요? 여섯째 인에서 이 사건이 터졌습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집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놀라서 애곡하고 도망갈 곳을 찾습니다. 그날에 어떤 사건이 추가로 일어날 것이 예고되었습니다. 아모스는 그날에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1월 성신의 징조와 휴거는 거의 동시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태양이 꺼지는 것을 보고 미련한 처녀들처럼 기름을 사러 가지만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이 확실히 올 것입니다. 물질적 풍요 속에 타락한 이 시대는 우리는 평화롭게 여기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세대는 아주 악한 세대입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경배하지만 그들의 삶은 이기주의와 탐욕, 부도덕으로 가득하여 심판이 예고된 상태입니다. 그날의 구출과 심판은 그들의 선택한 삶의 결과로 결정될 것입니다. 마라나타.